십구 세기 우리가 몰랐던 의료계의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천팔백사십 년대 서양 산모들에게 출산은 축복이 아니라 목숨을 건 도박이었습니다. 산모 다섯 명 중 한 명이 산욕열에 의해 목숨을 잃었기 때문입니다. 산욕열의 원인은 무엇이었을까요? 비극의 원인은 충격적이게도 의사들의 손에 있었습니다. 당시 의사들은 시체를 부검하던 손을 씻지도 않은 채 곧장 산모들의 분만을 도왔기 때문입니다. 이때 헝가리 의사 이그나츠 제멜바이스는 시체의 독성 물질이 산욕열로 전염된다는 가설을 세우고 의사들에게 염화석회로 손을 깨끗이 씻도록 강력히 권고했습니다. 그러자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십팔 퍼센트였던 사망률이 단숨에 일 퍼센트로 급감한 것입니다. 세균 개념이 없던 시대의 혁신적인 실험이었지만 의학계의 반응은 냉담했습니다. 동료 의사들은 여태 자신들이 산모를 죽인 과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당동벌이의 태도로 제멜바이스를 미친 사람 취급하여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키고 맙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그의 마지막입니다. 그는 병원을 탈출하려다 경비원에게 폭행당했는데 이때 생긴 오른손 상처에 세균이 감염되어 패혈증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가 남긴 손 씻기는 오늘날의 기초적인 위생 수칙이 되었고 덕분에 우리는 무사히 어머니의 얼굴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